안녕하세요. 세모놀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우쿨렐레 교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고무줄 네 개, 그 다음 나뭇결 무늬의 시트지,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띠지, 그리고 고무줄을 고정할 고리, 그 다음 하드보드지 두 장과 우드락이 필요해요. 하드보드지는 이렇게 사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 요 사, 똑같은 사이즈에 요 두 개와 우드락도 똑같은 사이즈 해서 이렇게 준비하시고 송곳이 있으면 돼요. 요걸로 우쿨렐레 그 코드를 연습할 수 있는 우쿨렐레 모형의 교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하드보드지와 이 우드락을 이렇게, 이렇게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다 붙여주셨으면 이제 시트지를 붙일 건데요. 왜 이렇게 양쪽을 하드보드지를 했냐면 우드락만 이용을 했을 경우는 얘가 너무 약해가서 부러지기가 쉬워요. 그래서 아이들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는 좀 튼튼하게 만들어서 오래 사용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 하드보드지를 대면 얘가 튼튼해지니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시트지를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다 붙였으면 구멍을 네 개 뚫어줄 거예요. 그래서 위하고 아래쪽에 모두 이렇게 표시를 해서 구멍 뚫을 자리를 표시해주세요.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이 구멍 자리를 송곳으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세요. 이렇게 구멍을 네 개 다 뚫어주었으면 이제 여기에 칸 표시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요 띠 스티커로 이렇게 자, 그래서 이렇게 줄을 다 붙여주었으면 이 고무줄을 끼워줄 건데요. 먼저 첫 번째 줄은 빨간색 줄로 이렇게 빨간색 줄, 자, 이렇게 줄을 다 끼워 주었으면 이쪽에서 요 고리에다가 끼워줄 거예요. 그래서 주황색이랑 빨간색 줄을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 두 줄도 같이 끼워주세요. 이렇게 줄을 당겨주면 되겠죠? 또 이쪽도. 자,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어요. 이렇게 완성된 우쿨렐레 모형으로 우리가 코드를 연습할 수 있겠죠? C코드 한번 잡아볼까요? 이렇게 세 번째 칸 첫 번째 줄이 C코드였죠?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될 거예요. 자, C코드를 잡아보세요 하면 이렇게 세 번째 칸 첫 번째 줄, 그래서 하나, 둘, 세 번째 칸 첫 번째 줄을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? 그리고 F코드 잡아보세요 하면 첫 번째 칸 두 번째 줄이었죠. 그러면 첫 번째 칸 두 번째 줄을 일 번 손가락으로 잡고 그 다음 두 번째 칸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줄이죠. 그럼 두 번째 칸 네 번째 줄을 이렇게 이 번 손가락으로 잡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코드표를 보면서 이렇게 코드를 연습하는 우쿨렐레 교구를 만들어 보았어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우쿨렐레 교구를 만들었는데요. 어, 우리 교실에 아이들이 연습할 수 있는 우쿨렐레 개수가 많지 않을 경우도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다른 자유시간이나 이런 다른 시간에 코드를 연습하거나 해야 될 경우 꼭 우쿨렐레가 없다면 이런 교구를 만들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교구를 만들어서 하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이 고무줄로 줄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쿨렐레가 이렇게 선이 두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 감각이 있으면 훨씬 코드 잡는 게 연습이 더 쉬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요 두께도 지금 우쿨렐레 실제 사이즈와 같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코드 잡는 거를 이렇게 잡고 연습하면 실제 우쿨렐레를 연습할 때도 우리가 코드를 잡는 게 훨씬 쉬워지겠죠? 자, 오늘은 이런 우쿨렐레 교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오늘 어떠셨나요? 여러분은 저보다 더 잘 만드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